밤새도록 비가 내렸지만 비오는 아침 분위기는 정말 낭만스럽다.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응.
비가 이렇게 오니까 분위기는 좋다, 맞지 자기야?
응.
먹자.
짭짤해 맛있다.
아, 좋다.
훌륭했구나.
국물 안 먹어봐. 맛있지?
내가 오늘 간을 잘했어. 응.
그래, 잘했어.
딱 너무 넣어야 될지 알았어.
Good.
응.
자, 붙으세요.
응. 아이고, 닭살 춥네. 진짜 파도가. 파도가 부서지 바닷가.
물이 확실히 좀 맑아졌다. 맞지?
조금 맑아진 것 같긴 하다, 그자?
맞지?
응, 응.
내일 되면 또 더 맑아지겠다. 내일 되면 맑아진다, 자기야. 내일은 물고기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사람이 엄청 많은 것 같아. 저 거울에 막 비치고 막 그래가지고. 맞지, 자기야?
응. 어디에 2층?
아니, 1층.
계속 할 거야. 참, 이거 보자. 한번 보자. 보이는 거 맞아?
아니, 안 보이는데 어제보다는 조금 더 낫다.
보인다, 자기야. 저봐, 밑에.
이게 보이냐? 이게 안 보이지? 어이구.
아니, 그러니까 아래께보다도 보인다고, 저봐라, 밑에.
그러니까
그 밑에 저봐라, 돌 같은 건 저 보이네. 맑아졌다.
내 카잖아. 맑아졌다고. 어제 내일 되면 많이 좋아지겠다고.
그 청소하고 있잖아.
이제 다 했더라. 내 들어갈 때 이제 마무리 하대.
자기 그거 하잖아. 그거 하잖아.
뭐.
민망이 안 하잖아.
엄청 좋아하던데.
좋아하잖아.
수고. <laughs> 여기 바로 앞에는 시야가 조금 나오는데 조금만 가면은 하나도 안 나와.
물속 시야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직접 한번 들어가 보기로 했다. 과연 시야가 어느 정도 나올까? 역시나 시야가 잘 나오지 않는다.
그래도 이쁜 물고기가 상당히 많다는 걸 알았으니 만족하자.
이게 봐도 지금 엄청 깨끗해졌다. 아까 우리 낮에 아침보다 자기 점심부터.
아, 그럼 오후에 한번 더 나와보자.
이거 있잖아. 오후에 더 나올 거다. 조금 이따 더 나올. 왜냐면 지금 이게 봐, 다 보인다, 자기야.
그래, 아까는 안 보였거든.
이봐, 이봐, 완전 깨끗해.
아까 안 보였어. 점점 좋아지고 있어.
아, 이제 점점 좋아지고 있다. 응.
확 느껴진다, 맞지?
아침에는 안 보였는데, 진짜 맞다. 좋아지고 있다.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희망이 보이네.
응.
처음에 있는지도 모르고, 맞지?
응. 이 소주하고 다 파는데.
진짜오.
아, 소주하고 다 파는데 말이야.
소주하고 다 파는데 말이야.
아, 근데 소주가 없어가지고. 시내까지 가서 사오고, 택시비 더 들고, 맞지? 자기가 좋아하는 원피스 종류들 있네.
컵라면 작은 거 몇 개 파네.
컵라면도 있어? 있어.
컵라면 여기 작은 거 몇 개 파네. 불닭볶음면하고 위에 신라면.
진 오뚜기. 난 참치보다 이게 맛있다. 나 이거 먹을래.
맞나?
이건 질기고, 나 이게 맛있다.
나는 참치 한 개. 이러다가 게 한 마리 담자. 자기 게 맛있다며.
이것도 맛있다. 이거. 아, 걔는 나중에 조금 더 있다 몰래.
아, 그거 줘.
배부르.
그거 딴 접시 쓰면 되잖아. 오늘은 BBQ 파티가 있는 날 상당히 기대가 된다. 요거 다 맞나, 자기야? 요거.
이게 닭인데 요거 맛있겠다, 이거.
그럼 한 개만 해봐라, 자기야.
이거 있잖아. 이봐라. 비계가 있잖아. 이렇게 있으면서 있잖아.
그래. 한 개만 해봐라.
아니다. 한 개 더 몰래 나도. 이거 좀 튀긴 것 같아.
요 부분은 한 개만.
이거?
그래.
이거 뭐지?
그 한 개만 해봐라.
이거 병어 한 개 더 할까? 병어는
요 떨어진 거 있네, 뒤에.
아니, 이게 앞부분이 맛있다.
난 요거 스테이크. 스테이크 조금만 하자. 이거 엄청 배부르거든.
이게 이거예요? 요게 요거예요?
똑같다, 똑같다.
이거는 양, 아니, 랩, 랍. 아, 이건 소고기. 조금 할까?
됐어, 됐어.
하고
요거 한 개.
양고기. 이렇게. 이거 맛있어. 그 옆에다가 이것도 그건 tuna거든. Tuna 샐러드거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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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고기만 건져라. 이러면 우리 맥주 많이 못
됐다, 가자. 맥주 많이 안 묻었는데 맛있는 거 먹어야지.
어.
간장가 먹어, 저거.
이거는 디저트고.
아니, 너무 맛있겠다. 우와. 우와. 이렇게 하고. 아, 이쪽은 베트남 음식이다. 이거랑,
저 위에 뭐 바비큐 있다, 자기야. 저기 바비큐 있네, 저기. 오, 이거, 자기야. 이거 가져가는 거 아닌가?
이건 어떻게 먹어? 몰라?
뭐라고 적혔어? 어.
자기야, 이거다.
자기야, 여기 그 고기 있다. 여기. 한번 봐봐.
이걸로 짱이하고, 거기 있는 고기를 여기서 하나 봐. 이게 돼지고기 한 먹을래?
어.
한 개?
한 개 잘라 먹자. 큰 걸로.
그러니까, 돼지고기 있잖아, 이거.
그거 맛있겠네, 자기야.
이 뼈 있는데 괜찮아?
딴 거. 아, 그거 자기 골라.
뼈 없는 걸로 먹자.
어.
이거. 닭은? 닭고기는?
한 개 하자. 한 개로 또 나눠 먹자.
목이네? 아니다, 이거는 봉이다.
어.
이렇게? 이거 소주에 먹지 말고.
소세지 말고. 그것도 말고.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
그 조개 종류 아니면 버섯이다. 이거 해라. 이거 한 개씩 먹어보자, 이거.
이거 싫은데. 아, 이거.
그니까 내 한 개 줘. 요거 생선 구운 거, 자기야.
오, 도미 큰 거 하나.
그거 한 개 더 먹어보자. 이거 생선. 생선 한 개 더 먹자.
이게 소고기 같은데?
그건 한 개.
돼지가.
그건 배부르니까 생선 한 개 더. 그거 맛있겠다. 오케이. 요거 맛보러 가자.
자기야, 여기서 소스를 조금 있잖아. 가져가야 된다. 이거 들어봐.
아, 요 소스 뭐가 맛있잖아.
그 매운 거 같아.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
아, 그거보다 이게 최고 낫더라, 자기. 이거밖에 안 먹더라. 이거랑 고추 좀 가지고 가자.
여기다가 이걸 넣어가지고.
고추 더 넣어. 자기 많이 먹잖아.
아, 됐다. 이거 다 안 먹는다.
<laughs> 됐어, 나는.
김치는. 나 이거 two.
아, 투.
응, two. 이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뽑았잖아. 생맥주니까.
자, 한 잔 먹고 먹자. 아, 여기, 이렇게 먹으면 호텔 고급 요리 먹는 것 같잖아.
완전, 와, 너무 싸다. 와, 대박이다. 나는 바베큐만 하면 바베큐를 그냥 우리나라와 그냥 구워갖고 그게 이제 끝인 줄 알았거든. 다 주네. 대박. 야, 이거 맛있다. 새조개가 엄청 비싸다, 한국에 이거.
예, 예.
예, 예.
예, 예. What's going on?
예, 예, 예.
예, 예.
예.
What's going on?
콩나무.
Wonderful. Lemon tree, lemon tree다.
이거 찍으니까 어때?
아, 나는 이거 너무 강해서 나 이거만 좋아. 자기 한 개 줄까?
내 먹을게, 좀 이따.
나 그냥 이거 간만 이렇게.
어.
Wonderful.
개인적으로 BBQ 파티는 정말 만족스러운 이벤트였다.
Lemon tree.